이거 무슨 냄새일까?
약간 이거 둘 중 하나가.
그러면 하나 더 시켜도 되겠다.
그니까 양이 조그맣네.
약간 이게 먹어보자.
어, 맞아. 일단 먹어봐.
먹어보고
제일 맛있는 거 시킨.
나 트러플 너무 좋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요.
맛있어. 별로? 맛있는데?
와, hi. 유명하신 분이야.
어디서 나오는지.
나, 많이 나왔어.
그냥 여기저기 많이 나와.
냉부에. 냉부에도 나왔어. 그래서 미카엘 셰프님을 모시다. 근데 하늘로 라이로?
옛날에 쟤 맨날 약간 그런 물방울 모양 하고 다니지 않았냐? 나옴?
나옴. 고민 중인 지안. 오, 말 힘줄 봐.
헐, 말 꼬리 봐. 내가 돌려줄게.
어차피 귀엽다고 안 살 거지, 근데.
응.
어?
여자들 <laughs> 응.
<laughs> 여자들 들. 어, 귀여워.
자기야 이거 살 거야? 자기야 이거 살 거야?
<laughs> 사줄까? 아니. 어, 브로콜리 너무 귀여워. 와, 이런 것도 있었네? 어, 바나나 푸딩. 귀여워.
티라미수도 맛있겠다.
응.
잘 쓸게.
네, 귀엽다.
아니면은 이 눈깔 하나 떼어서 줄래?
아니, 아니.
가서 꺼내게.
야, 그거 너무 잔인하다.
안 돼, 안 돼.
근데 눈알은 비슷한 거 입지 않을까?
뭔가 있을 것 같아.
어, 너무 귀엽다.
그치?
고마워.
그냥 검정이라서 비슷한 거 달면 될 것 같아.
응, 눈깔을 찾아야 돼요.
어, 눈깔을 찾으면 될 것 같아.
눈깔 어디 갔어? 그래서
응.
그분도 괜히 우리 올라가지 말라고.
이거 먹고 옆에 가서 사진 좀 찍을까? 날씨가 좋은데?
그래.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약간 똑같아 보이네.
저희는 Hyunaropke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선 씨의 립을 소개시켜주세요.
제 가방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우리 그거 하자. What's in my bag.
제 가방은 르메르 포춘인가요?
저 What's in my bag입니다.
스몰 사이즈인가요?
네, 미니 사이즈고요. 네, 우선 기름 종이를 들고 다니고요.
왜요? 기름이 많으신가 봐요.
개츠비. 네네, 저 약간 코랑 이마에 기름이 많아가지고 정샘물 쿠션 이걸 아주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요.
네.
네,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그리고 제 에어팟,
그건 키링 뭐예요?
맹구.
네, 맹구 키링, 맹구 키링.
진짜 맹구야.
아, 귀여워.
그리고 제 충전기인데 맹구 스티커가 <laughs>
와, 맹고 스티커 짱 웃기네.
대가리가.
맹구를 좋아하시나 봐요.
세 개 다 바랬어요. 네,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는 혹시 모를 수 있으니까 이지엔6.
저도 이거 먹어요.
<laughs> 네, 이건 제 빗이고요.
아, 빗이 하트인가요?
약간 키링 역할도 해주는 그런 빗이에요.
오, 잘 빗어지는지 볼게요.
이걸로 머리 빗어요?
앞머리?
빗어지네요.
이건 어제 하이디라오에서 가져온 사탕이고요.
맛있더라고요.
네, 하나 드릴게요.
하이디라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마라 좋아하면.
아코디언인가요?
나 좋아해.
아비에무아 지갑입니다. 아비에무아.
꽉꽉 찼네요.
네, 제가 강민경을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꽉 찼다.
자, 여기에 이제 이어서 강민경에 위한 포트를 립을 샀는데요.
<laughs> 자신의 최애 립을 소개시켜주세요.
제 최애 립은 지금 이거예요.
어,
무슨
그래.
네,
색깔인데요?
아, 손등에 발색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요. Rusted Orange 컬러.
손등에 발색해주셔야죠.
죄송해요. 아까워가지고. <laughs>
그가 제 라부부 키링이고요.
짱 웃기네.
이 눈썹은 짭이 아니고요. 가방 물이 들었습니다.
얼마 주고 샀어요, 라부?
이건 선물 받았어요. 선물 받았고요. 네, 이거 충전기.
아니, 가방 물 들어서 눈썹 푸는 게 뭔가 귀여운데?
<laughs> 그리고 제 립은 총 4가지인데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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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데, 이거는 약간 산들 제품이에요.
네 개 뒤지지 않아. 역시 맞네. 아, 귀엽다.
진짜 색깔이 완전 다르다, 너랑.
약간 이런 약간 쿨한 제형의 약간
어.
오.
이런 재질입니다.
핑크핑크하네요.
좀 창피하긴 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런 재질이에요.
오.
좀 립 라인을 따라주는 거라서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베이스? 약간?
네, 베이스로 약간 립 라이너를 따를 때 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약간 립글로즈예요.
마지막, 마지막.
립글로즈여서
아, 그 이름 뭐였지, 이거?
쌈바, 쌈바.
약간 이런, 그러니까 약간 쌍파의 <laughs> 정쌍파
쌈바. 와, 이거 몇 년째 쓰지 않아? 정쌍빠잖아, 너.
나도
로즈힙. 이렇게.
이거 처음에 제가 추천해준 거예요?
아, 진짜?
오, 그러네, 맞아.
그래서 나도 샀잖아, 이거.
그런 제품이고요.
나도 샀는데.
근데 얘가 진짜 잘했어. 다 사람 다 샀지.
우리는 뭐 하나 샀다가 거의 공부하잖아.
맞아.
한 이런 계열을 삽니다.
여자애들 특.
그리고 약간 아까 전에 산
아.
그 카우보이 벨트, 카우보이 벨트.
벨트
가베, 가베.
28,000원짜리 28,000원짜리
다음에 코디에서 보여주세요.
딱 그래 보여요.
저 시장에서 아줌마들 거스름돈 아, 미친, 진짜.
이거 경주에서 방금 받은 포스트잇이고요.
너무, 너무 들한다, 너무 들해.
왜 뭐래?
듣지 마.
얘가 뭐랬나? 딱 그래 보인다.
28,000원.
오, 진짜 여자들이란.
여자들의 질투란.
얘 뭐라는 줄 알아? 시장에서 잔돈 거슬러주는 그 시장.
진짜 말 개심해.
트렌디하지 못한 이건 제 잠옷인데 이거는 제 핏.
어.
어, 이거 내 거다.
왜 그거 안 뺐어?
이거 제가 직접 디자인한,
나 이거 집에 있는데.
아, 일본 가서?
네, 일본 유니클로에서 직접 디자인한,
근데 택이 아직도.
어머.
근데, 아니, 안 아팠어?
현재 사용하고 있는 피카 마르소 팩트예요.
오, 진짜 그것도 오래 쓴다.
네.
길다, 길어. 그치?
왜 이렇게 씹으세요? <laughs> 테크닉 열심히 하세요.
아, 자기 다시 찍고 싶다면서?
그러니까 제 이니스프리 그래서 이거는 약간 저는 이제 건성이라 머리에 사용하곤 합니다.
우와. 고딩 때문에 쓰던 거.
아, 그니까.
정성인데 왜?
머리가 좀 져요.
그럼 그건 건성이 아닌데요?
근데 피부는 건성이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두피는 지성이잖아요, 그럼.
네.
똑바로 말해주세요.
근데 피부는 건성이라고요.
허위 정보 전달 안 돼.
보통 피부를 말하지 두피로 말하진 않잖아요.
그럼 피부는 건성인데 두피는 <laughs>
그러니까 여무시해요.
아, 진짜.
죄송한데 여무시라고요.
아무지를 다 넣어? <laughs>
신난가 봐, 얘.
그러면 끝.
끝이야?
봐주세요. 저는 굉장히 미니멀한데요. 일단 쿠션. <laughs> 야, 얼굴 나온다. 이렇게 하니까.
내가 얼굴 다 지워줄게.
가까이 해야겠다. 일단 쿠션이 있고요.
투턱도 지워줘.
그 다음에 팩트.
알았어.
팩트 이거는
입큰 거야?
오.
네, 입큰 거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오, 진짜 옛날 거다.
잘 안 써가지고.
진짜 옛날 추억이.
그리고 이거는 아주 오래된 다이소 거울.
어, 마우스패드 아닌가요?
야, 근데 죄송한데 좀 오래돼 보여요.
때가 꼬질꼬질합니다.
<laughs>
아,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충전기 있고요.
어, 알차다.
충전기. 오늘 여행 온 거라서 충전기 챙기고, 그다음에 저는 딱 하나씩 립 라이너.
오, 이것도 진짜 오래 썼잖아. 이거 두 개.
저는 한 길만 갑니다. 립 라이너 그리고 틴트 하나씩.
무슨 색인가요?
이거는 기본이라서 01 피치 베이지고요.
오.
어,
피치 베이지. 이것도 01 피치 코랄.
오, 피치를 좋아하시네, 보네.
네.
웜톤이신가요?
전 기본충이라서. 그리고 인공 눈물.
웜톤이세요?
저는 쿨 톤 나왔는데 웜 톤이 좋아서 웜 톤 했습니다.
어,
인공 눈물 그리고 핀 끝.
아니 그냥 너의 재미 궁금할 뿐이야 우리는.
이거는 내가 아끼는 가방인데 이거 저희 집 옆에 열쇠고요. <laughs> 별거 없는데 난 뭐가 너무 없어. 이거 그냥 지갑. 이거는 그냥 립스틱. 이거 하나 써요 저는. 그리고 <laughs> 진짜 뭐 없어.
어.
아, 이거 이번에 부산 가서 산 향수.
음.
이거 진짜 향 좋아. 약간 피치 향 나.
한번 맡아보자. 너도 맡아볼래, 피치?
어, 피치 향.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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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향 좋지?
응, 응, 응. 어, 진짜 좋아.
응.
좋다. 응.
너도 왜 안 마셔?
이거 진짜 좋아. 근데 약간 좋고.
지훈이가 진짜 좋아할 스타일이야. 오, 난다, 난다, 난다. 또 꼭 필요한 템.
그리고 아, 이거 얼마 전에 산 틴트.
하나만 쓴다고
하나만 쓴다고 하셨어요.
어,
하셨는데.
근데 이거 얼마 전에 샀어. 너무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샀고.
어, 얘도 진짜 핫핑크야, 얘는.
야, 근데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좋아하나 봐.
음,
어, 맞아요. 원래 이거 똑같은 색을 사고 싶었는데 단종돼서 비슷한 걸 샀어.
음.
오, 진짜
단종이야, 이거? 이거
어, 단종.
웨이크메이커 좋아.
단종이야?
그리고 없어. 뭐가 없어. 끝.
끝.
와, 진짜 뭐 없다.
맞아.
아, 이거 다 무덤이지?
어, 맞네. 어, 그니까.
<laughs> 무덤 앞에서. 와, 진짜 둥그래.
계속 애니메이션도 그때 황금기 때 진짜 인간 졸라 갈아서 해서 컬 좋은 거잖아.
아.
지금은 컬이 안 나온대.
돈 많이 주겠지.
와, 진짜 지금 날씨 너무 좋은데?
인건비가 비싸져서 그런가, 이제?
옛날에는 진짜 그 싼 노동값으로
음.
우와, 감도.
겁나 사람 갈아서 하고.
강이 있다고?
감.
아, 오.
사람 감 지금 만지고 있잖아.
우리 할머니 집 감 진짜 많은데.
감나무. <laughs> 날씨 좋다.
뭐가 징그러워?
나비.
아.
진짜 싫어. 귀여운데?
옛날에 그거 알아? 나비 만지고 눈 만지면 실명된다는 그 썰 알지?
어, 맞아, 맞아.
진짜?
근데 나비한테 그게 있잖아, 가루.
그런 썰이 있어?
왜 안 가는 거야?
몰라.
감 터졌어, 얘들아, 조심해.
음.
어, 그러네. 가봐.
이쁜 척 타임이야?
응.
여긴 뜨개질이 대세인가 봐. 다 뜨개질로 만들어놨어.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와.
일요일, 월요일은 컨트롤 되지 않는 도감이었어. 화요일 정도까지.
나는 그거 신경성.
뭐, 어디로 찍어야 되나? 찍을 데가 없네.
우와, 진짜 시범 모양이다.
예.
대박이야. 예. 대야.
늘어날 줄 알았는데.
왜 치즈가 안 일어났더라나?
빵밖에 없다 지금.
오, 늘어났어. 우와. 우와. 봐봐. 와, 이쁘다. 반짝반짝.
14호 한번 껴볼게요.
이뻐.
네, 이거 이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와, 10호래.
나 14호.
우리 12호.
응. 너도 12야?
응. 예.
염소들이야?
예. 아, 귀여워.
됐어. 귀엽다.
가보자.
엄마야.
숙소로? 우와. 카레라 에스텔.
진짜 귀엽다.
어. 너무 귀엽다.
많아.
이거 도시락 싸고 다니니까 약간.
귀여워. 응. <laughs> 너무 소심하게 쳤네. 어, 귀엽다.
그치?
맛있겠다. 나도 그거 뭐 해보고 싶어. 온다리 리프팅.
근데 내가 들었는데?
별로래?
근데 아니 뭐 들었는데 리프팅을 너무 자주 하면은 진짜 잘 늙는데.
아, 뭐? 온다이. 나도 온다이.
나도 해보고 싶어.
잘 늙는데.
잘 늙는다고?
더 이렇게 무너짐이 심하대.
아, 이거 근육 조지는 거라서.
어쨌든 지방을 뭔가 약간 이렇게 태우기도 하고 이러니까.
용롱에.
일단 생각해 먼저.
우와, 찐이다. 그니까. 조그매, 그리고.
고기가 진짜 좋은데?
와사비.
아. 아, 왜 찍어? 얼굴 안 나와. 아, 싫어.
오, 근데 약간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만찬인데?
그러게 만찬 느낌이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우와, 햇살 봐.
뭔가 이 햇살 함벽과 진짜
오, 김치찌개 냄새나.
저 갈비.
우리 저녁 먹고 갈 거야? 아니면은 그냥 갈 거야?
근데 우리
간단한 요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먹으려면. 그치?
근데 무언가를 먹지 않으면 몹시 배고플 거야.
너무 늦어.
그럼 10시?
응.
괜찮지? 띵동.
아, 진짜 제가 써봤는데 괜찮아요.
와, 이거 오늘 날씨 진짜 대박이다. 그니까. 아, 진짜.
이게 HC 이렇게 찍었는데.
그 수건수 들어갔다.
수건이라니.
나 왜 효과 많냐? 왜 안 먹어?
정민아 지금 배 안 고파. 근데 맛있어. 배불러서.
좋아하는 떡볶이 맛.
GUF
디델리 추억이다.
남은 디델리.
뭐야,
떡인 줄 알고 싶었는데.
집이
뭐야, 떡인 줄 알고 싶었는데?
뭔지
맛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팩트만 들어가고
설마 치즈떡?
아, 치즈 조각 아닌가?
남자가 봐도 보면서
응,
비릴 것 같아.
대가리.
맛있어.
근데 난 참치비빔밥 원래 좋아해.
나도. 상추 넣고 참치 넣고 초고추장 넣고.
맛있는데. 맛있다.
그거 모르면은 너 무도끼들 아니야.
근데 나는 그것도 무도키즈 아닌 거 진짜 충격이야. 몰라? 그 말짱 세대로 해라 이러면서 뭐 던지는 짤 있거든?
뭔지 알아.
뭔지 알지? 심지어 나 스타킹 키즈인데.
나 스타킹 별로 안 좋아해.
야, 그래도
근데 미란이는 가오동 좋아하잖아.
응, 나 강호동 좋아해.
난 유재석 좋아해.
아, 맞아.
그 아이스크림 와플.
근데 우리 그렇게 고등학교 때 돈이 많지 않았는데 할 건 다 했다?
뭔지 알지?
그니까.
우리 그 공짜 코너 있었잖아.
은박도 갔지. 어,
맞네. 콩코너 있었네. 맞아. 그때는 그냥 공원에 앉아서 노는 것도 재밌었어.
맞아.
007방어.
콩코너 네. 아, 우리 잘 먹었다.
어.
아니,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잘 먹었다.
잘 들어가네.
뭔가 메뉴 선정이 좋았어.
음. 이틀 동안 진짜 맛있는 거 잘 먹었다.
손 들고 서 있어.
후추야 그거 뭐야 입에? 후추! 후추야! 아니야 아빠 줘. 후추야 아빠 줘. 아빠 줘.